에스더 3장. 그 후에 아수에로 하 왕이 아가사람 한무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모든 함께 있는 대신 위에 두니 대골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복이 다 왕의 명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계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골문에 있는 왕의 신복이 모르드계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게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고하였더니 저희가 모르드게 일이 어찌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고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게가 꿀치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심히 노하더니 저희가 모르드게의 민족을 하만에게 고한구로 하만이 모르드에만 죽이는 것이 경하다 하고 아우스웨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모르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우스웨로왕 12년 정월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곧 제비를 뽑아 12월 곧 아다로를 얻은지라. 하만이 아우스웨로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토 백성 중에 흩어져 가는데 그 법률이 만민보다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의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저희를 침멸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붙여 왕의 부고에 드리리이다. 왕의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가사람 한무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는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정월 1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도 방백과 강민족의 관원에게 아수에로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도의 문자와 강민족의 방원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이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붙여 왕의 각도에 보내니 12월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노소나 어린아이나 분열를 물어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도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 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